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아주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믿음이 없으면 싫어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으면 막 혼내시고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이방인들일지라도 그 사람에게 믿음이 있으면 예수님께서는 칭찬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더럽고 냄새나고 하는 병자라 할지라도 그 사람 안에 믿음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아우, 저 사람 믿음 대단한 사람이야 하고 인정해 주는 바리새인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믿음 아무 짝에도 쓸, 쓸데없어 전혀 인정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왜 사람들은 인정해 주는데 예수님은 인정해 주지 않으셨나요? 여러분은 교회 다니시면서 와, 어떤 사람 보고 저 사람 믿음 있는 사람이야 하고 생각하십니까? 기도 많이 하는 사람입니까? 자주 금식하는 사람입니까? 헌금 많이 내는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다 하시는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이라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인정해 주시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일 먼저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라 이렇게 인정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나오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수 안 믿어도 잘 살 수 있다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예수 안 믿어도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도움 없이는 절대 행복할 수 없다고 하는 사람들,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치료해 주셔서 내가 행복해질 수 있고 내가 복받은 사람이 될 수 있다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냄새난다고 더럽다고 비난해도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 말씀하셔서 죄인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자기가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필요해서 그분께 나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 예수님 만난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으로 예수님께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나왔다 하더라도 예수님께 믿음의 사람이다라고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나왔으나 인정받지를 못해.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구경꾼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 만나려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러 나오는 사람들 구경하러 나오는 것입니다. 사람들 구경하러 나오는 거예요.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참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사람 말에 숨 넘어가고요, 저 사람 말에 기분 상해가지고요, 시험에 들어서 교회 나갔다 들어왔다고요, 이 교회 저 교회 옮겨다닙니다. 그런 사람들은 사람 때문에 나오고 사람 때문에 떠나가고 예수님 만나지 못하고 그냥 멀리서 구경만 할 뿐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정작 예수님 만나러 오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걸림이 되고 방해가 됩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 뭐 못 나오겠대요. 그러나 그런 많은 구경꾼들을 해치면서 그런 수많은 사람들을 비집고 앞으로 나아가서 기어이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힘들게 예수님께 나왔다고 해서 모두 다 믿음의 사람이라 예수님께 인정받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겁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까? 믿음도 다 같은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겸손한 믿음이에요. 겸손한 믿음. 겸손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께 인정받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겸손한 믿음의 사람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그런데 겸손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모두 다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키 크다고 교만하고요. 어떤 사람은 좀 얼굴 좀 이쁘게 생겼다고 교만하고요. 어떤 사람은 아들 낳았다고 교만하고요. 어떤 사람은 좋은 직장 가졌다고 교만합니다. 어떤 사람은 영어 하나 잘한다고 교만하고요. 한국말도 못하면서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대학 나오고 말이죠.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부자라고 교만하고요. 어떤 사람은 군대 혹은 직장에서 계급이 높다고 교만합니다.
모든 사람의 교만하기에 겸손하다고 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아주 힘들어요. 이 구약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의 장군이었습니다. 아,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 아람은 이스라엘 북동쪽, 지금의 그 시리아, 시리아 지역에 있던 나라였습니다. 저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예, 여기, 여기가 바로 아람, 지금의 시리아 지역이죠. 예, 이스라엘이 이제 여기고 남쪽 유다, 이렇게 두 나라로 갈라졌을 때 여기가 바로 아람입니다. 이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그 나라의 장군이었어요. 아람은 이스라엘을 자주 괴롭히며 공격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잡아가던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그런 아람의 장군이었던 이 나아만은 문둥병으로 아주 고생을 했습니다. 전쟁에서 큰 공을 세워서 지위도 높고 돈도 많았지만 이 문둥병으로 비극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서 이스라엘에서 붙잡혀간 여자아이 노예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 그 여자아이가 자기 주인 나아만에게 우리 동네에 문둥병 잘 고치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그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 나아만은 자기 왕한테 나아가서 그렇게 아, 이스라엘의 이 선지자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를 그렇게 잘 고친다, 문둥병 잘, 잘 고친다라고 보고를 했고, 그 이야기를 들은 아람국 왕은 자기가 아끼는 장군을 위해서 이스라엘 왕에다가 직접 편지를 써주면서 나아만 장군을 보냈습니다. 그 편지를 읽은 이스라엘 왕은 너무나 놀라가지고 자기 옷을 찢을 정도로 슬퍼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왕은 그 편지를 읽고 나서 자기 옷을 찢으며 이렇게 외쳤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란 말인가? 어찌 문둥병자를 고치라고 나에게 보내는가? 이 시리아 왕이 나에게 시비거리를 찾는 것이 틀림없다 하면서 옷을 찢으면서 내가 어떻게 문둥병자를 고치냐? 내가 하나님이냐? 막 이렇게 막 옷을 찢으면서 난리가 난 겁니다. 이스라엘 왕은 내가 하나님이냐고, 어떻게 문둥병자를 고치라고 내게 보내냐고 큰 근심으로 고민을 했습니다. 그때 그 소식을 들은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 문둥병 걸린 장군을 내게로 보내시오라고 말을 합니다. 예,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말이죠, 말과 전차, 예, 병거입니다. 말이 끄는 그 전차입니다. 몰고서 엘리사의 집 앞에 왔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혼자 조용히 병 고치러, 예? 조용히 병 고치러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이죠. 자기 부하들 데리고 말 타고 그리고 또 전차까지 몰고 왔다. 전쟁터에 나가는 전차까지 끌고 왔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성경 읽다 보면 말이죠, 그 기록 뒤에 숨은 그 세밀한 그 의도라든지 이런 것까지 읽으면 너무너무 참 성경이 재밌습니다. 그냥 문둥병 걸린 사람이 그냥 조용히 오지 뭐 그 잘한 거라고 말이야. 부하들과 전차까지 몰고 온다는 말입니까? 그죠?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말이죠. 내가 이렇게 높은 계급의 장군이라고 부하까지 데리고 말이죠. 이런 귀한 것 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높은 사람이라고 전쟁에서나 쓰는 전차까지 몰고 온 것입니다. 병 고치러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요란하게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의 집 앞에 말이죠, 전차까지 끌고 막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나지 않습니까? 아, 왔는데 아무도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도 안 나와. 문 앞에 갔는데도 아무도 안 나와. 나아만이 생각할 때 말이죠, 자기가 이렇게 요란 뻑적지근하게 도착, 도착하면 그 선지자가 얼른 신발도 안 신고 뛰어나와서 자기에게 절할 줄 알았는데 그 사람이 집에서 나오지도 않고 달랑 예, 집에 하인 하나 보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랍니다. <laughs> 일곱 번 요단강에서 그리고 싹, 싹 들어가는 거예요, 집에. 아니, 이런 자존심 상하게 했으니 말이야. 나와보지도 않고 말이죠. 그냥 아랫사람 하나 보내서 뭐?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 <laughs> 나아만 장군이 이 자존심이 무척 상했습니다. 그의 말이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나아만은 이 말을 듣고 화가 나서 발길을 돌렸다. 적어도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정중히 나를 맞이하고 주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상처, 내 지금 상처 위에다가 직접 손을 안수해가지고 나병, 이 문둥병을 고쳐주어야 사람 도리가 아닌가 말이야. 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 생각에는 적어도 직접 나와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자기의 그 귀하신 몸뚱아리에 손을 대어도 된지만은 황송한 듯이 그렇게 자기 손에 몸을 대고 고쳐줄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나와보지도 않고 말이죠. 아랫사람 하나 달랑 보내서 저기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그것도 일곱 번씩이나 누굴 뻘로 알고 하면서 화가 나가지고 돌아가려 했습니다. 요단강은 지금도 그렇지만 그리 깊은 강이 아닙니다. 자기네 나라에는 그보다 더 깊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강이 많은데 겨우 시냇물 흐르는 정도 요단강에서 그것도 말이죠, 일곱 번 그 머리를 잠그라고 할 때는 얘가 아주 정말 언짢은 일이고 화가 나는 것입니다. 그죠?
그때 어떤 부하가 그 나아만 장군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장군이시요, 만일 그 예언자가 그보다 더 어려운 일을 시켜도 병 나으려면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개똥을 팔팔 끓이셔가지고 팥죽에 같이 드시라고 그런 소리면 그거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몸 씻으면 낫다고 하는 건 말하는 건데 그게 뭐 어려운 일이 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아, 그까이 거 그거 가서 어? 샤워하듯이 그냥 몸 일곱 번 씻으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들어보니까 말이죠, 그 말이 또 맞는 말이에요. 그것보다도 더 어렵게 예, 이런 얘기할 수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그죠? 이거 정말 더 어려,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었는데 예, 생각해보니까 뭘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 그 정도쯤이야 충분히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괘씸한 거는 그 선지자가 나와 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아직 이 자존심이 상했던 겁니다. 그죠? 그럼 일단 요단강으로 갔습니다. 저는 거기서 이 성질 급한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했을지 그 사람 얼굴 표정이 대충 그려져요. 짐작이 갑니다. 오, 그래, 내가 가서 네 말대로 일곱 번 씻겠다. 그러나 내 병이 낫지 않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돌아와서 너를 반드시 죽이고야 말겠어. <laughs> 그런 게 싹 그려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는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 돌아가서 요단강에 가서 이제 옷을 벗고 그 또랑 같은 그물에다가 그냥 예, 모래 비비면서 몸을 이제 일곱 번 잠그는 것입니다. 한 번 담그고 나왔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두 번, 어, 어, 좋아. 세 번, 아쭈, 하나도 나은 거, 나아진 것이 없고 말이야. 피부가 문둥병으로 말이야, 막 헤어지고 갈라진 그것이 이 모래가 들어가고 말이죠. 더 따갑고 말이죠. 피가 납니다. 아, 성질이 나는 거지, 오르는 거죠. 나아만은 이리를 갈면서 이거 속은 거 아닌가? 만약 그렇다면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이 엘리사 선지자뿐만 아니야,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 죽여버리고 말겠어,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마지막 일곱 번, 에이! 그때 그의 몸이 마침내 치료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선지자가 말한 대로 나와보지도 않고 말만 한 그 선지자 말대로 몸을 일곱 번 씻었더니 문둥병이 씻은 듯 낫고 피부가 어린아이 살처럼 부드러워졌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너무 놀라가지고 그냥 조용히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시 돌려서 그 선지자의 엘리사의 집으로 되돌아왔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이건 너무나 놀라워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아만은 자기를 따라온 모든 사람들과 함께 엘리사에게 가서 말하였다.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하나님이 없는 줄을 내가 이제 알겠습니다. 별것은 아닙니다만 저의 이 선물들을 받아 주십시오. 그러면서 말이죠, 자기가 가지고 온 금, 은, 그리고 막 여러 보물들을 엘리사에게 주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엘리사는 절대 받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절대 안 받아요. 나아만 장군은 너무나 감사해서 받으시라고, 꼭 받으시라고 막 하지만 엘리사는 절대 못 받는다고. 그래서 그냥 나아만 장군은 그냥 모두 다 짐 싸가지고 다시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뭐 그 다음 얘기는 뭐 다른 것도 있는데 너무 길어서요. 나아만 장군은 정말 대단하고 너무나 놀라운 일을 자기 눈으로 직접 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이게 잘 믿어지지 않지만 해볼까 하는 마음에 들기 시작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엘리사라고 하는 이 선지자가 문둥병 치료한다는데 이 어린 여자 노예가 이게 나를 갖고 노는 거 아닐까? 아, 정말일까? 처음에는 잘 믿어지지 않다가도 그래도 한번, 그래도 한번 가볼까라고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문둥병 치료하셨다고 하는데 내 병도 치료하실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아, 나도 한번 어떻게 가볼까라고 하는 것이 이게 믿음의 시작입니다. 근데 막상 가보니까 나처럼 고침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고 또 구경꾼들도 얼마나 많은지 말이죠. 아이고, 막 너무 그 나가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죠? 교회 와가지고 예수님 만나는 게, 아, 사람들도 막 이상한 사람들도 많고 말이에요. 뭐, 아우, 막 마음이 왔다 갔다 하지요. 그냥 돌아갈까? 아, 나도 저 기어이 저 사람들 뚫고 한번 예수님께 한번 나아가 볼까? 사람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들 뚫고 지나가자니 아, 자존심 때문에 겸손하게 나아가기 힘듭니다. 나아만 장군도 말이에요. 화가 나서 그냥 집으로 돌아갈까? 아니면 그 말대로 한 번 일곱 번 몸 잠가 볼까? 하는 이것입니다. 겸손하기가 참 힘들어요. 교회에서 겸손하기 참 힘듭니다. 믿음은 말씀대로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겸손이라고 말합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절대 못합니다. 아니, 나오는 것부터가 자존심 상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이런 찌끄만 교회에 나온다고 하는 것 자체부터가 자존심 상한다고 생각합니다.
큰 교회에 가서 있어야 내 자존심이 대충 높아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가 영어도 아닌 한국말로 이 저 설교한다고 설교 들어야 한다고 하는 거, 이 기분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목사님이 인도네시아 사람이고 뭐 저 아프리카 사람이라 생각하고, 이 사람이 자존심 이거 뭐 좀 교만하면 들리지를 않아요. 근데 그래도 한번 들어보려 하고 그래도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보려고 할 때 그 사람은 예수님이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죠. 로마의 백부장, 자기 하인이 병들어서 예수님을 찾아왔다라고 하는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이 로마군 백부장은 자기 부하들이 백 명이 있는 장교입니다. 지금 그 장교는 로마에 있는 어느 철학 박사, 로마에 있는 아주 유명한 아주 그냥 그 공부 많이 한 박사에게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들이 점령한 나라 이스라엘의 어느 유대인 젊은이한테 지금 가는 것입니다. 그것도 자기가 가면 자기를 어서 오시라고 막 반겨주고 존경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나라를 쳐들어와 점령했다고 아주 반감이 높아서 어쩌면 자기를 죽일지도 모릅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같은 동족 아닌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하고는 상종, 그러니까 말도 섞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근데 자기 나라를 점령하고 있는 이 로마군은 이 유대인들의 원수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 중에 로마군들 죽이기 위해서 칼 가지고 다니던 열심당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암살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다, 유대인들을 만난다 라고 하는 것은 이게 꽤 위험한 일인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잘 모르겠으면 아프가니스탄에서 한 미군 장교가 이슬람 이맘, 목사 같은 성직자를 만나려고 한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라면 정말 그럴 만날 마음이 들겠습니까? 만나려고 하는 생각이나 하겠습니까? 그것도 자기 아들이나 딸이 아프다든지 자기 아내가 아니면 자기가 아파서 그렇다면 좀 이해가 되겠지만 이게 자기 집 하인이 아파서 예수님을 만나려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자기 집에서 일하는 사람 아파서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생각하겠지만 아프가니스탄이라고 생각해보고 아니면 로마가 점령한 이스라엘에 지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 로마 장교가 예수님 만나겠다고 하는 생각이 이게 좀처럼 이게 쉬운 생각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도 어, 좀 당황하신 듯해요. 예수님 대답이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방인 집 들어가면 부정 탄다 해가지고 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말도 서로 나누지 않을 정도이고 물어보는 말만 억지로 대답하는 정도인데 예수님이 그 이방인의 장교의 집에 가시겠다라고 하는 걸 보면 예수님도 무척 놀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백부장의 말은 예수님을 더욱더 놀라게 만듭니다. 찾아온 것부터가 놀라웠고 말하는 것부터가 막 예수님은 계속 놀라시는 거예요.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 백부장은요, 예수님이 자기 집까지 오실 것도 없고 그냥 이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될 줄 믿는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다라고 하는 이 말을 잘 이해하고 해석해야 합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관습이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백부장은 그런 관습 때문에, 유대인들의 그런 관습 때문에 유대인은 예수님을 보호하고 배려한 차원으로 말한 것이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런 이유였다면 로마군 백부장이 예수님 만나러 오는 것, 예수님께 그런 요청조차 생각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백부장은 거룩하신 예수님이 너무나 더러운 죄인은 자기 집에 오실 만큼 자기는 그런 아무런 자격도 없는 사람이라고 겸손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로마 백부장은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에게서 겸손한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온 것도 대단하지요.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겸손한 믿음을 보시고 막 감동하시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그냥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도 아래 부하가 있어서 말하면 명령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대단한 겸손한 믿음입니까? 그죠?
상관은 자기도 명령으로 다 이루어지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 대단한 믿음이 너무나 너무나 겸손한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기이히 여겼다 그래. 쫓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영어로는요, such great faith라고 합니다. 대단한 믿음이라. 같은 유대인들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이만한 믿음이 뭡니까? 겸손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감동하셨는지 같은 유대인들보다도 더 나은 믿음이라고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교회를, 이 교회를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기록해요. 교회가 뭐냐? 예수님 몸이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하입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교회 나오는 거는 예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교회 나오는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근데 교회 나온다고 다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은 겸손하게 나오는 사람의 믿음입니다. 교회는 교만한 믿음의 사람 때문에 갈라지고요, 교만한 사람들 때문에 싸움이 생깁니다. 교회 안에 교만한 믿음의 사람 때문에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습니다. 교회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은 작정하고 나오셔야 돼. 오늘 집에서 나오려고 그럴 때 차 안에서 막 기도하셔야 돼. 나가서, 교회 나가서 겸손하게 해 주옵소서. 나를 도와주세요. 나는 교만한 사람입니다. 교회 나가서 말 함부로 하지 않게 해주세요. 결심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예수님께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겸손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